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제 그 주의 첫째 날 아주 이른 아침에 그들은 자신들이 예비해 두었던 향료들을 가져와서 그 돌 무덤에 이르렀는데 다른 어떤 이들이 그들과 함께 하였더라. 그리고 그들은 그 돌 무덤에서 그 돌이 굴려져 치워진 것을 발견하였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안으로 들어갔는데 주 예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이 그 근처에서 크게 당황스러워하고 있는 동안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두 남자들이 빛나는 의복들을 입고 그들 곁에 섰더라. 그러자 그들이 무서워하여 자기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는 와중에 그 남자들이 그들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어찌하여 너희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계신 분을 찾고 있느냐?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아나셨도다. 그분께서 아직 갈릴리에 계셨을 때 친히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죄 많은 사람들의 손안에 넘겨지고 십자가에 못 박힌 다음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야만 하느니라 하셨느니라. 그러자 그들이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돌무덤으로부터 되돌아가서 이 모든 것들을 열한 명에게와 나머지 모든 자들에게 알렸더라. 이 일들을 사도들에게 알린 자들은 막달라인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들과 함께 있던 다른 여자들이었더라. 그런데 그들의 말들은 저들에게 하찮은 이야기들처럼 보였고 저들은 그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 돌무덤으로 달려갔더라. 그러고는 몸을 굽힌 채 아마천들만 따로 놓인 것을 보았으며 일어난 일에 스스로 의아해하며 떠났더라. 그런데 보라, 그들 중 두 명이 그와 같은 날에 엠마우스라 불리는 촌락으로 갔더라. 그곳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육십 펄롱쯤 떨어진 곳이었더라. 그러면서 발생한 이 모든 일들에 관하여 그들이 함께 대화하였더라.
그런데 그들이 함께 대화를 하고 논의하는 동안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예수님께서 친히 가까이 다가가시어 그들과 함께 가셨더라. 그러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어 그들은 그분을 몰랐더라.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서로 나누고 있는 이것들이 어떤 방식의 대화들이기에 너희가 걷는 동안에도 슬퍼하느냐 하셨느니라. 그리고 클레오파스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그들 중 한 명이 그분께 대답하며 말씀드리기를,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단지 나그네였기에 요즘 거기서 일어나는 일들을 모르시나이까 하였더라. 그러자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무슨 일들이냐 하셨더라. 이에 그들이 그분께 말씀드렸더라. 나사렛의 예수님에 관한 것인데 그분은 하나님과 온 백성 앞에서 행실과 말씀에 있어 매우 능력 있는 예언자이셨나이다. 그리고 수석 제사장들과 우리의 치리자들이 그분을 사형에 처하도록 넘겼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이 이스라엘을 구속하여야 할 분이셨다고 신뢰하였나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외에도 오늘이 이 일들이 벌어진 지 셋째 날이니이다. 진정 우리 일행 중 어떤 여자들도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였으니 그들은 일찍 그 돌무덤에 있던 자들이었나이다. 그런데 그들이 그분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하자 그들이 와서 말하기를, 그들 또한 그분께서 살아계시다고 말한 천사들의 현실을 보았다고 하였나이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있던 그들 중 어떤 이들도 그 돌무덤에 갔는데 그 여자들이 말한 것 같이 그것이 정말 그러한 것을 발견하였으나 그들이 그분을 보지는 못하였나이다. 그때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오 어리석은 자들이요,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아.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일들로 수난을 겪은 후에 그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고는 그분께서 모세와 모든 예언자들부터 시작하여 성경 기록들에서 자신에 관한 것들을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하셨더라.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가려던 그 촌락 부근에 당도하였더라. 이에 그분께서는 마치 더 멀리 가시려던 것처럼 하셨더라. 그러나 그들이 그분을 강하게 만류하면서 말씀드리기를 우리와 함께 거하소서. 이는 저녁으로 기울어 가고 있으며 날이 꽤 저물었기 때문이니이다 하였더라. 이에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머물기 위해 들어가셨더라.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앉아 식사하고 계셨을 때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그분께서 빵을 집으시고 그것에 복을 주신 후에 찢어서 그들에게 주셨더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려 그들이 그분을 알아보았더라. 그런데 그분께서는 그들의 시야에서 사라지셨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그분께서 도중에 우리와 함께 대화하시는 동안 그리고 친히 우리에게 성경 기록들을 열어주시는 동안 우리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타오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리고 바로 그 시각에 그들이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한데 모여있는 열한 명과 그들과 함께 있던 자들을 발견하고 말하기를 주께서 정녕 살아나셨으며 시몬에게도 나타나셨도다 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이 도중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와 어떻게 그분께서 빵을 찢으시는 가운데 그들에게 알려지셨는지를 일러주었더라. 그리고 그들이 그와 같이 말하는 동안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 한가운데 서셨더라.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기원하노라 하시니라. 그러나 그들은 공포스러워하고 겁에 질렸으며 그들이 어떤 영을 보고 있다고 짐작하였더라. 그러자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어찌하여 너희는 불안해하느냐? 그리고 어찌하여 너희 마음속에 걱정들이 일어나느냐? 나의 두 손과 나의 두 발을 보라. 바로 나니라. 나를 손으로 만지고 살펴보라. 이는 영은 살과 뼈들을 지니고 있지 않지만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지니고 있기 때문이라.
그리고 그분께서 그와 같이 말씀하신 후에 친히 그들에게 자신의 두 손과 자신의 두 발을 보여주셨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즐거움으로 인하여 아직 믿지 못하고 의아해하고 있는 사이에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여기에 어떤 음식을 가지고 있느냐 하셨느니라. 이에 그들은 구운 생선 한 토막과 벌집 한 조각을 그분께 드렸더라. 그러자 그분께서 그것을 집으시어 그들 앞에서 드셨더라. 이어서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 내가 너희에게 전한 말들이 이러하니라. 곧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들과 시편들 안에서 나에 관하여 기록된 모든 것들이 성취되어야만 한다는 것이라 하셨느니라. 그때 그분께서 그들이 성경 기록들을 이해하도록 그들의 지각을 열어주셨으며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와 같이 기록되었으니 이렇게 그리스도가 수난을 겪고 셋째 날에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는 것이 필연적이었도다. 그리하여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민족들 가운데 회개와 죄들의 사면이 그의 이름으로 선포되어야 하는도다. 그런즉 너희는 이런 일들의 증인들이니라. 그리고 보라, 내가 나의 아버지의 약속을 너희에게 보내노라. 다만 너희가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권능을 입을 때까지 너희는 예루살렘 도성 안에 머물라. 그리하여 그분께서 그들을 베다니까지 멀리 이끌고 나가셨으며 그분께서 자신의 두 손을 들어 올리시어 그들에게 복을 주셨더라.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동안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그분께서 그들로부터 떨어져 하늘 속으로 들려 올라가셨더라. 그런즉 그들이 그분을 경배하였고 크나큰 즐거움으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더라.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며 꾸준히 성전에 있었더라. 아멘.